네, 안녕하세요. 달인누수입니다. 네, 지금 저는 네, 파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누수 현장은 어, 단독주택인데요. 여기 여러 업체에서 이미 다녀가셨거든요. 어, 물 새는 양은 좀 상당히 많다고 하는데 업체들에서는 집 내부에서만 좀 검사를 진행하시고 못 잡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뭐 작업하셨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렇게 물이 많이 새는데도 뭐 탐사가 제대로 잘 안 된 상황이라면 아마도 외부 옥외누수 현장이 아닐까 좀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 지금 시간은요 여덟 시 이십오 분이고요. 어, 한 시간 정도 더 달려야 현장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찾았어요?
네.
나 너무 늦게 왔지.
아니요.
아침에 진짜.
넣었습니다!
어, 목소리 엄청 크다.
아니, 아니.
우렁차다. 탐사하러 여러 분 다녀가셨는데 집안에서 못 찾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상황이 좀 어려워요. 지금 안쪽에서 터진 거 맞긴 한데
아, 여기에요? 이 건물이에요?
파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가스는 이쪽으로는 안 올라와요.
집 안에서는요?
올라와요.
집 안에서?
어. 네.
<laughs> 나도 한번 들어가 볼게. 지금 압력은 어때요?
압력은 잘 빠져요.
엄청 많이 샌다고 하시던데요?
네, 잘 빠집니다.
이거야?
네.
지금 가스 넣는 건가요? 아니면은 음, 지금 임주임이 지금 청음하고 있어요?
가스 넣었습니다. 제가 처음 했고요.
어.
임주인 보고 한번 들어보라고 해줬어요. 저기 아까 그 정화조 있잖아요.
정화조가 있었어?
저 옆에 정화조 있는데 정화조 근처에서 조금 들리고요.
어.
대표님 여기 들어오시면은
뭐야, 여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니, 판 거예요?
여기 그 전에 업자가 까놓고 갔어요.
이거는 뭐 외부잖아요.
예.
<laughs> 내 실내가 아니라.
지금 이쪽 바닥에서는 가스가 안 올라와요.
네.
근데 여기 지금 보 있죠, 보. 지, 지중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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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중보 요 틈새에서 가스가 그냥 갖다 대면 일 점 사 됐어요. 보 아닌가요, 이거는?
화강암 아닌가?
아, 요 위에는 저걸로 해놨고요.
네.
요거, 이거는 기초 아닌가 싶기도 한데.
어, 옛날식이구나. 네, 가스가 잘 뜨네요.
예, 그쪽으로 하면은 가스는 뭐 잘 됩니다.
위치 찾았어?
네, 좀 들려요?
그 물소리는 확실히
음. 그렇지?
뭐야, 여기도 좀 깨냈군요.
네, 그 전에 잘 깨었어요.
아, 우리가 낀 거 아니죠?
네.
확실하게 좀 얘기하고 가야 됩니다. 여기하고 벽 쪽하고.
네.
이거 마감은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이건 아직 안 물어봤습니다.
네, 지금 도착한 지 한 1시간 넘었죠?
그 위치부터 찾는다고. 예.
네.
저쪽도 깨는 곳 있어요.
저기,
저쪽에도 깼어?
네, 샤워기 아래.
아, 저기?
아, 이쪽이에요? 네, 여기도 배관은 나왔는데 에이콘이네요.
네.
음, 오늘 작업은 어떨 것 같습니까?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어려운 작업.
이거 이쪽에서 바닥을 파봤자 안 나올 것 같고 저쪽에서 파야 들어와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임주임 생각은 어때요?
저도 동일합니다.
휴가 다녀오더니 얼굴이 엄청 밝아졌는데 집 안에서는 어떻게 가스 같은 건 전혀 안 올라오고요.
이쪽에서 가스 안 나와요? 네, 안 나와요. 물소리는 나요. 네.
나는 여기 안쪽에서 누가 작업을 했다고 하시길래 근데 못 잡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옥외누수가 아닐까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더 어려운 누수인가?
차라리 공장 누수가 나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빌라의 메인 배관 누수라든지
음.
이런 데는 이제 당연히 안 올라오겠네요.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되겠다.
얘가 확실히 절로 지나가요.
저쪽으로?
네. 여기서 저 틈새에서 맥스 찍고요.
지금 어 많이 나오네.
네.
금방 나오는구나.
네, 금방 나와요.
기존에 남아있는 잔류가스로 인해서 한 오, 육천 정도가 떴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가스를 넣으니까 네, 바로 오만 피피엠까지 바로 떴습니다. 네, 오만 피피엠까지 뜨네요. 바깥에도 한번 가볼게요. 가스 한번 넣, 살짝 한번 넣어봐, 넣었다 빼봐. 여기가 좀 전에 우리 봤던 화장실이죠?
네.
어디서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여기서. 이쪽 틈새에서 올라오는데 여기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음,
가스 그걸 열어놓고 시간이.
음.
여기 수채니까 수채로 뛰어 올라오는 거. 여기가 수채니까.
근데 아까 거기가 제일 빠르네요.
네, 그렇죠.
의심된 위치가 아까 전에 화장실 피트 근처라고요?
그렇죠.
근데 지금 파서 작업할 곳은 여기를 파서
여기를 파서 치고 들어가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
아니면은 저기를 파서 치고 들어가거나. 이 데크가 있어가지고 삽질하기도 너무 불편하고.
우리 방금 데크가 여기였나?
여기 가스 배치인 데가 여기.
음, 소리 조금 들어보긴 해야 되겠다.
예.
담가보세요, 가스. 물 좀 넣고.
안에 화장실.
약간 나긴 했는데 아직 잘 나진 않네요.
예, 맞죠. 예, 맞아요.
아, 잘 나진 않는 것 같고, 아까 물 들어갈 때 소리 조금 나긴 하는데, 임주임 이따가 아까처럼 먼저 공기부터 주입 한번 해보고요.
예, 맞아요.
네네.
그리고 또 물 한번 넣었다가 다시 공기 주입할게요.
네. 네.
박반장, 아까 여기서 소리 많이 들렸어요?
예. 그 물이 지나가는 소리는 들렸어요. 예, 거기서 파서 작업하기에는 너무 물이 많아서.
소리 나는데 여기를 깊게 안 팠나?
예, 여기 밑에 바로 똥배관 하나 지나가거든요.
음, 여기?
예. 요, 요 바로 옆에도 화장실이에요.
뭐야 이거?
똥배관이에요.
아, 그래서 여기까지만 파고 만 거야?
네.
저기서 공기 내려오고 얘랑 여기 뒤로 만나서 들어가나?
네. 뭐, 나중에 뭐 이 층 생각 있으면 이쪽으로 수도 배관 하나 올렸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긴 들어요.
수도 배관 올라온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제 여기가 콘크리트거든요. 기소인데 전에 왔던 업체가 이제 타일로 좀 깨놓고요. 이 옆에는 이제 오수관이 지나가니까 더 이상 못 파고 여기를 팠거든요. 기소를 이제 깨다가 여기서 이제 멈췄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보링을 해서 기소가 얼마나 두꺼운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아마 옛날 집이라서 엄청나게 많이 두껍지 않으면 어, 여기서 깨서 자기 작업이 가능할지 잘 모르겠네요. 들어가네.
이번엔 가스 탐지기죠.
네.
음. 깊진 않네요, 다행히.
네.
근데 이제 배관 수리하려면 여기보다 훨씬 더
가스 거리가 있어 혹시?
아니요. 넣을게요.
좀 쉬셔볼게요, 약간.
와리가리.
요 밑이면은 가스가 순식간에 max를 찍어야 되는데 쪽이 아니란 얘기인가? 아, 됐다. 음.
역시.
처음 탐지기로 들었을 때는 저기가 소리가 좀 많이 났거든요. 근데 이 안에 이제 바닥 속안에 기소가 있어서 저희가 보링을 하고 나서 가스도 검출을 했고 소리도 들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는 아마 저쪽이 더 가까워서 저 타일 한 장을 깨서 다시 한번 보링을 하고 어, 청음을 한번 더 해볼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라시 라시 후라시도?
거기다 바깥에서도 한번 볼게요. 정말 그 아, 바깥에서 작업을 해야 될지 고민해봐야 되겠다.
네.
한번 보고 올게.
네.
그 바닥이 어디야?
바닥이 많이 높아요. 여기서 벽돌, 빨간 벽돌 한 세 칸 정도?
아, 이 정도라고?
예.
타일이?
그런 것 같아요.
아, 지금 저기 아까 우리 화장실인데 저 정도고. 하, 기소 밑에. 고, 진짜 고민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아유. 열었습니다.
네.
음.
잠가주세요.
잠궈주세요. 잠궜습니다.
아이고, 참, 좀 어려운 상황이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어떻게 해야 되지?
대표님, 대표님.
그 아까 전에 잠깐만.
이게 보면 저기 보면 저 깨울 있잖아요.
아, 음, 음, 음,
안전 가드레인 옆 뒤쪽으로 원래 깨울이 이렇게 지나갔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럼 깨울을 위에서 막았대요. 막고 그 위에다 집을 지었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이쪽에서 보면 보가 한 요 정도 높이로 지나가요.
어,
요렇게.
어,
그리고 요, 요쪽으로는 그냥 마당이고 데크 쳐놓은 거고.
음.
여기서 파는 게 나을지 안에서 파는 게 나을지 지금 이 집안에서 이거 깊게 판다는 것도 좀 어려운 작업이긴 한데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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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깼어요?
네?
나 저쪽 깨라는 얘기였는데.
어, 이, 이쪽 계란 얘기였어요?
어, 어, 저쪽 깨보자는 얘기였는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왜 동그란 데 그래가지고.
어, 나 저 뒤에 타일 깬 데 뒤편으로 해가지고 내장 날렸으면 했는데 어제 깼으니까 여기 한번 깨서 확인하십시다.
네. 네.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찍고. 네, 바로요.
아, 그거 아니지. 이렇게 해야지. 어? <laughs> 봤어요?
아니.
아. 어, 어. 못 올리잖아 이거. 없다고.
제가 할게요, 대표님.
어?
제가 해서.
네.
쉬십시오.
나는 뭐 한 것도 없는데. 여기 보고 이쪽만 내가 볼게요.
제가 들어갔어요.
우리 아까 전에 소리 들렸던 데가 여기잖아.
네.
여기를 아까 전에 사실 깨고 싶었었는데, 면,
근데 여기를 깨도 얘 때문에 얘 자르지 않는 이상 뭘 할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공간이 안 나와서.
음, 그치. 얘 보이시면 뭐 연기 막 나잖아요. 오, 이제, 이제 누수 위치는 거의 나왔습니다. 아, 안쪽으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연기 나는 거? 이 가스를 넣어서 지금 흘러서 나오는 연기.
제발 저 옆쪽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네, 여기서 그냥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이쪽에 앞에 타일 세 장을 더 날려서 저희가 약간 넓게 더 까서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리 납니다. 잘 나요.
어디 어디?
조금만 더 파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내가 좀 이따가 잠그라고 했으니까. 소리 잘 나는데?
네. 저쪽으로 조금만 더 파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시퍼트! <laughs> 아, 나 귀, 귀청 떨어지는 줄 알았어. 내 옆에서 얘기해가지고. 화장실이라서 소리가 엄청 울리잖아요. 어우, 귀야. <laughs> 아, 아이고. 아유, 맨발이다.
네, 상관없어요.
예.
제 양발 따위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고객님의 누수를 잡느냐 마느냐 이게 지금.
<laughs> 어, 바지 다 찢어졌다.
아, 상관없습니다.
아, 내가 들어가서 좀 하고 싶은데 나한테 기회를 안 줘서.
아, 그래요?
어, 기회를 안 주니까.
잠깐만요. 요, 요 배관만 확인해도 배관 났는데 옆에 돌이 큰 게 하나 박혀 있어요.
아니에요.
와, 저 걷어냈다. 네. 대표님 저기 있습니다, 저거.
아이. 어, 오케이. 고객님도 보여드려야죠.
어.
아, 아, 네, 봤어요.
이렇게 보이세요?
어디 어디?
아니, 그게 왜 멀쩡히 있다가 땅속에 있는 건데.
아, 저 노란색?
네.
지금 잠깐 압력 잠그라 그랬거든. 물을 좀 넣으라고 했는데 봐봐요.
네.
어, 나온다.
네.
분수네, 분수.
피피씨 십오짜리네요.
어. 와, 날아다녀. 와, 엄청 터졌네. 야, 소리, 소리, 어.
십 년 동안 멀쩡했다가.
아, 저런 돌들이 좀 눌리고 있었어요.
아, 네.
바위가 누르고 있어서 터진 자리를 보면 약간 돌에 눌려서 갈라진 부분들이 보이더라고요.
눌린 자리. 그러니까 저렇게 되니까 위에서는 알 수가 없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이거 나중에 다 덮어야 되겠네요, 이걸로.
저 다시 바라시 좀 하겠습니다.
좀 줘보세요. 어디에요, 샌데가?
일단은 채, 채는 끝에 끝을 팠는데
확인됐어요? 여기네. 여기. 여기.
음. 이게 눌려 있었어요. 좀 눌려서 갈라져서 터졌거든요. 여기다 두겠습니다. 아, 옷이 다 찢어졌네요. 어이구. 배관 갈라진 부분은 확인됐어요.
확인됐나요?
음. 아까 전에 자르는 과정이 좀 생략이 됐습니다. 오유, 근데 작업하기 힘들었겠다. 좁아서.
아, 지금 앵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게 힘이 주기가 어려우니까 빠루를 어, 빠루. 들어갔죠? 잘 들어갔습니다.
압력 한번 걸어봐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 안쪽은 이제 연결이 다 됐습니다. 어, 이경 엘보를 사용해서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스피커 엘보를 사용해서 약간 디귿자 형식으로 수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네, 압력 괜찮답니다.
압력 걸었어요?
네.
네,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압력은 오 점 영사 킬로그램로 맞춰놓고 지금 밸브를 잠궈 놨거든요. 이제 압력 손실이 계속 발생되면 이제 누수가 있는 건데, 네, 오 점 영삼 네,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오 점 영이 킬로그램, 영삼. 네. 다 연결하고 나서 또 수도 계량기도 한번 볼게요, 고객님.
네네.
지난번에도 그냥 봤을 때도 막 돌아갔었죠?
네.
네. 네. 아, 고생했습니다.
아유, 다행이다.
지금 옷이 다 찢어졌어요. 새 옷 입었, 새 옷 입었는데 이거 오늘, 어, 이거 몇 번 입었어요?
네, 여기 찢었어요. 여기랑
오늘 한 번 입은 거잖아.
여기는 아침부터 찢어져.
네, 바지. 아, 그러니까 뒤에도 엉덩이도 찢어졌어요. 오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
진짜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잡아서 다행이고요. 여기는 데크만 좀 조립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시멘트 뭐 이렇게 덮을 필요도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안쪽에 아, 요거는 오늘 타일은 안 될 것 같아요. 시멘트까지 해서 좀 묻힌 다음에 그리고 타일 작업하러 한번 더 와야 되지 않을까요?
뭐 분명히 저것도 요청하실 거고 저쪽에 다른, 예, 타 업체에서 깨놓은 거예요.
네. 아, 옆에 요것도 이제 타 업체분께서 깬 거고요. 요 앞에도 좀 깨놨었는데 기초 밑에 있다 보니까 이제 못 잡았거든요.
예. 그다음에 요쪽에.
그리고 아침에도 촬영을 좀 했었지만, 네. 아, 이 부분도 있습니다. 요거 타일 작업을 해야 되는데 우선 오늘은 타일은 안 하고 시멘트 메우는 작업만 하고요. 타일 마무리하러 한번 더 들어오도록 할게요. 그래도 이거 정리할 게 많으니까 박 반장님 감독해서 네, 이거 다 마무리해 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냥 데크 위에라서요. 아, 나라시만 좀 할 겁니다, 이쪽에다가. 근데 저 한쪽까지 다 깨져 있어서 아, 삽질하기 힘듭니다. 나라시하기 힘드네요. 으쌰. 으쌰. 대표님 가시고 여기 방수는 다 해놨습니다. 특히 지금 기초를 다시 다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요. 방수를 좀 두껍게 해서 좀 쳐놨습니다. 한 십오 전, 이십 전 정도 해가지고 두껍게 쳐놨고, 최대한 요 비슷한 타일로 맞춰서 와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타일집 가서 좀 비슷한 타일 좀 구해서 추후에 다시 한번 방문 드리도록 하고, 벽 타일은 요렇게 면치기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청소 좀 다 해놨고요. 여기 이제 빨리 붙기를 바라면서요. 네. 그 다음에 자, 이쪽은 타일 한 장 잘 살린 걸로 해서 다시 붙여놨습니다. 자, 마무리는 다 됐습니다. 아, 오늘도 누수는 성공했고요. 어, 초반에 작업할 때 음, 저는 여기서 좀 작업해서 들어갔으면 좋겠다, 대표님께서는 안쪽을 작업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어, 결국에는 대표님 말이 맞았네요. 그리고 누수 성공과 함께 제 차에는 이런 폐기물들이 또 잔뜩 사랑을 가득 싣고 또 떠나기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자, 석준아, 완해야, 오늘 어땠어?
네네. 오늘 항상 그랬듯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네.
완해 어땠어?
깨와가지고 있으면 돌아왔죠.
어, 그래. 네. 자, 달인누수 오늘도 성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